겸아 좀 더 뒤로 와. 아니다, 아니다. 거기까지 있으면 될 것 같아. 와, 존나 많네. <laughs> 여기. 오, 점사 맞는다.
어, 여기 다 죽었구나.
저거 뭐야. 앙앙앙. 점사. 죽었고.
뭐야 이 새끼.
한 거야?
진짜 뭐야?
오, 야, 구멍 깔린다, 구멍 깔린다.
나간다, 간다.
오, 씨발, 존나.
오호호호. 멋있어, 멋있어.
탱살기. 탱살기 뭐, 씨, 왜 이렇게 빡세네.
슈 얘는 안 하는 애인가? 하는, 야, 좀 빠져야겠다, 우리 애들.
오, 똥 던져. 와, 노하는데? 존나 세, 궁형, 씨바.
그래, 좀 세다니까.
오, 개쎄, 궁형.
그래, 딱 봐도 서대가 이기는 각이구먼.
오, 근데 궁형 죽겠는데?
야, 더 빠져. 군영한테 좀 더 빠져. 탭 잡혀, 쟤.
뭐야.
아이작 좀 빠져라.
아, 예, 예, 예.
서대가 이겼네.
노란 가자미 뒤질라 그런다.
서대가 이겼어, 서대가 이겼어.
와, 근데 멤버만 보면은 동대가 그냥 씨 무세한데 왜 졌지?
탱살기가 좀 병신 같았어. 왜 이렇게 들어와?
궁형이 너무 사기야. 쟤네한테는 감당이 안 될걸?
<laughs> 이 펭귄 잠옷 저 형님 배에 걸려가지고 가만히 있는데?
족발렸네.
1대 0?